자, 토요일입니다. 어, 토요일인데요. 어, 지금 화순에서는 한참 엽예품 전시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구경들 많이 하시고요. 어, 구미에서도 열리죠. 저 구미에서도 열리는 것 같고, 그래서 어, 이런 기회에 아주 좋은 작품들 많이 감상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 번은요, 어, 홍일품, 신비, 홍일, 홍월 이렇게 세 품종을 엮어서 어, 판매를 하고요. 자, 이 번은 단엽중투 역화입니다. 아주 귀한 개체이지요. 자, 삼 번은 어, 중투화 춘향하고 어, 아주 좋은 홍화죠. 홍화 홍나래를 같이 엮어서 팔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은 복륜 인수봉입니다. 인수봉이고요. 자, 오 번은 아주 자질이 우수한 서호반이고요. 육 번은 두화소심 일월화입니다. 자, 칠 번은요, 어, 아주 고가에 판매되고, 어, 뒤촉, 남은 뒤촉에서 새로 신화를 올리고 있는 아주 우수한 극황색의 중투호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팔 번은요, 황복륜이고 황복륜화가 멋지게 피는 송학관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모두 팔 번까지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일 번은 어, 세 가지 품종을 한번 같이 엮어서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홍일품입니다. 자, 홍일품은 지난번에도 한번 설명을 드렸었다시피 어, 대구 난연합전에서 대상을 먹었던 멋진 홍화이지요. 그래서 전진 한 촉을 이렇게 오려낸 것이고요. 어, 요놈은 음, 자기 아주 좋습니다. 입장이 다섯 장이고요. 어, 요 뿌리도 요 새로 내리고 있고, 전진촉이기 때문에 군데군데 이제 이 눈이 있습니다. 눈을 하나만 살려서 받아낸다면 아주 어, 모촉과 똑같은 세력의 에, 난초를, 신화를 받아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뿌리는 요렇습니다. 뿌리는 어, 괜찮은 뿌리 세 가닥이 요렇게 있고요. 여기에도 이제 새 뿌리도 요렇게 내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요 놈은요, 이십사 센티미터의 키가 구 밀리미터, 폭이 구 밀리미터가 되는 그런 홍일품입니다. 자, 두 번째는요, 어, 적, 어, 적이라 할까요? 홍, 중투복색화 신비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보통 중투복색화 하면 주검 중투가 많죠. 자, 그런데 요놈은 적색, 즉 홍색의 무늬를 가진 중투복색화가 되겠습니다. 아주 화형도 좋고 꽃도 크고요. 아주 멋진 그런, 어, 중투복색화, 삼 대 중투복색화 중에 가장 선두에 서 있는 그런 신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놈은요, 어, 요 촉에서 전진 한 촉을 받았는데, 어, 세력이 꽤 괜찮게 나왔어요. 입장이 네 장까지 나왔고요. 뿌리는 요렇고요. 자, 이제 신화에서는 뿌리가 요렇게 하나가 지금 현재 요렇게 내리고 있고 생장점이 살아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요 놈은 길이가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이, 어, 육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요거는요, 홍월입니다. 홍화 홍월인데요. 홍월은, 어, 우리, 어, 여울터 나누에서, 어, 전시회 대상을 먹었던 아주 멋진, 실물 보고 저도 깜짝 놀랐던 그런 멋진 대륜의 두꺼운 홍화입니다. 아주 발색도 잘 이루어져 있고요. 자, 그런, 어, 홍월이죠. 자, 요 놈은요, 요렇게 벌브 두 개, 뭐 거의 두 개 한 가지죠. 입장이 한 장밖에 없으니까. 그렇게 한쪽에서 신화가 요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뿌리는 가닥수가 아주 많습니다. 자, 요런 상태고요. 자, 요 놈은 재보면요, 어, 길이가 이십에 폭이 육 밀리미터 정도 되는 그런 홍월입니다. 자, 그래서 요 세 가지 품종, 어, 홍일품, 신비, 홍월, 요 세 가지를 합해서 팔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은, 어, 단엽중투 역화가 되겠습니다. 자, 역화는, 어, 단엽성의 중투로, 어, 거의 호정급이라고 하면 너무 무리일까요? 그래도, 어, 아주 요즘 인기가 있는, 우리나라에서도 인기가 있고요. 그 일본에서도 굉장히 인기가 있어서 수출이 잘 되는, 어, 그런, 어, 단엽중투 역화입니다. 아주 그 단단한 잎에, 그리고 짧고 잎끝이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어, 단엽중투라고도 부르기도 하는데, 뭐 단엽중투라기보다는 그냥, 어, 잎변 중투, 뭐 단엽성 중투, 뭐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아주 우수한 중투호이고요. 어, 일본, 한국 양국에서 모두 인기가 있는 그런 아주 고가의 난초입니다. 자, 본 상품은요, 입장이 다섯 장 반이 되는 그런, 어, 전진촉 한 촉이고요. 아주 건강한, 어, 그런 난초입니다. 이거, 어, 뿌리도요, 가닥수도 많고 아주 깨끗하게 잘 형성이 되어 있고, 눈도 아주 실하게 하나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자, 이것이, 어, 본 상품 역화의 모습입니다. 자, 이래요. 자, 이렇게 보여드리죠. 정말 단엽의 성질을 많이 지니고 있는 잎이죠. 자, 같은 역화라도 어, 이런 종자목 역화 이런 거하고는 조금 모양새가 세력이 좀 다른 그런 형태의 역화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놈은요, 길이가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이 구 밀리미터, 영 점 구 센티미터까지 나오는 아주 멋진 그런 어, 역화입니다. 자, 그래서 가격은 사십팔만 원이 되겠습니다. 자, 가격은 사십팔만 원입니다. 삼 번은 어, 화예품 역시 두 가지를 어, 섞어서 같이 판매토록 하겠습니다. 춘향과 홍나래입니다. 자, 춘향은요, 어, 아주 화형이도 좋은 어, 삼반중투화이죠. 삼반중투화이고 어, 화형도 좋고요. 어, 자, 어, 황중투화로 피기도 하고 관리에 따라서 백중투화로 피기도 하고, 자, 그런 모습에, 아, 요거는요, 어, 세모시라는 다른 이름도 갖고 있습니다. 자, 춘향이라고 먼저 명명이 됐는데 다음에 세모, 세모시로 또 명명이 되었던 그런 아주 우수한 그런 중투화입니다. 그리고요, 신화는요, 신화가 나올 때는 거의 설백색 중투로 나옵니다. 설백색 중투로 나와서 이제 소멸이 스르륵 되는 어, 그런 소멸성 중투입니다. 잎은 자, 그렇게 되어 있고요. 자, 본 상품은요, 아주 건강한 한 촉입니다. 자, 뭐 건강하지는 않네요. 음. 건강하지는 않고 잎은 건강합니다. 근데 뿌리가 이제 조금 부실하죠. 이렇게 부실한데 그나마 다행인 것은 신화가 아주 굵게 이렇게 하나 붙어 있습니다. 그럼 요 신화가 자라면서 새 뿌리도 내리게 될 테고, 그러면 이제 본 모습을 드러내겠죠. 잎이 아주 좋았어요. 어, 요것도 아주 크게 나올 것 같습니다. 신화 자체가 굉장히 커요. 지금 붙어 있는 모습 자체로도. 어, 뿌리는 요렇습니다. 한 네 가닥 정도 되는데요. 그렇게 건강치는 못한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요런 춘향, 어, 춘향, 요놈은 길이가요 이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 폭이 어, 팔 밀리미터는 훨씬 넘습니다. 아주 후육입니다. 신화 나올 때는 환상입니다. 이거. 자, 요런 춘향이었고요. 자, 두 번째 상품 요거는, 어, 홍화 홍나래입니다. 대통령상이 걸려있는 함평대회에서 무려 삼 등까지 올라갔던 아주 어마어마한 홍화죠. 아, 정말 그때, 어, 저도 심사장에 있었는데, 예, 그 홍나래를 보고 정말 깜짝 놀랐던 기억이 있네요. 정말 멋진 홍화입니다. 어, 그때 가격도, 어, 참 그저 바라볼 수밖에 없었던 그런 가격이었는데요. 자, 어쩌다가 이제 이렇게 제 손에도 입수가 되었습니다. 자, 요 놈은요, 어, 입장 다섯 장짜리 아주 서반이 강한 홍나래 전진 한 촉인데요. 벌브튀기가 된 겁니다. 벌브에서 한 촉을 받았는데 뿌리도 아주 잘 나왔어요. 자, 벌브에서는 뿌리가 이제 요렇습니다만은 신화에서 뿌리는 네 가닥이 이제 요렇게 나왔는데 한, 하나가 요렇게 또 하늘로 올라갔네요. 이제 요런 어, 모습의, 어, 홍나래입니다. 자, 아주 멋진 홍나래인데요. 요거 하나만 해도 가격이 꽤 나가는데, 자, 요즘, 음, 하도, 어, 무시로난초가 이 판매가 부진했어요. 제가 조금 가격을 아주 싸게 드리려고 합니다. 자, 요 놈은 길이가 십오 센티미터고요. 폭이 오 밀리미터 정도 돼요. 그래서, 어, 요 두 놈을 합해 가지고 제가 한 촉값도 안 되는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사 번은, 어, 황복륜, 입변 황복륜이라 할까요? 어, 인수봉이 되겠습니다. 자, 인수봉입니다. 자, 인수봉은, 어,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서 금, 음, 저 뭡니까? 뭐, 뭐, 뭐죠 그게? 어, 남산관이죠. 남산관에 이어서, 어, 복륜계에서는 거의 이 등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그런 인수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상작의 한 촉인데요. 조금 볼품없이 자라났습니다. 키만 삐쭉 큰 그런 상작의, 어, 인수봉에서 제가 신화를 하나 올렸습니다. 정말 신화가 환상적으로 나오고 있죠. 아주 선천성 황복륜으로요. 보통 우리가 이제 황복륜이라 그러면 보통은 이제 약간의 연복륜이나 녹복륜의 형태로 나와서 그것이 가을이 되면서 까지면서 황색으로 가는데, 아, 요 인수봉은 특이하게도 선천성으로 요렇게 황으로 나옵니다. 아, 선천적으로 황색으로 이렇게 나오고요. 아주 두꺼운 엽성입니다. 아주 엽성도 좋고요. 그래서 요 놈은 예쁘게 키워야 되는데, 에, 원소장자께서 저 뒤촉은 아주 저렇게 볼품없이 키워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가져와서, 어, 요렇게 다시 농사를 지어서 예쁘게 신화를 뽑아냈습니다. 정말 멋지죠? 음, 야, 무늬도 많고요. 황색이고요. 짙은 녹색과요. 아주 대비가 잘 이루어져 있는 진짜 복륜의 명품이 되겠습니다. 뿌리 또한, 어, 뭐 뒤쪽의 뿌리도 그렇게 나쁘지 않았는데 신화 뿌리는 뭐 환상적으로 나왔습니다. 어, 네 개의 뿌리가 아주 잘 나와 있고요. 또 두 개의 새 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놈은 내년 봄까지 요 놈, 요, 요, 요 새끼촉, 요 놈이 자라면서 또 신화를 올리게 됩니다. 자, 그래서 내년 가을에는요, 모촉을 또 떼서 저기서 또 촉을 받을 수 있고, 이런 식으로 농사용으로 정말 적당하고요. 햇빛 많은 데서 키우면 정말 예쁩니다. 자, 저거는 조금, 조금은 이제 그늘에서 키운 듯한 그런 느낌이 있죠. 자, 그래서 요런 인수봉. 자, 모촉은요, 길이가 이십 센티미터에 폭이 십일 밀리미터, 즉 일 점 일 센티미터까지 나오는데요. 자, 저거는 뭐, 어, 그렇다 치고 이 신화가 아주 정말 예쁘죠. 자, 요런 인수봉입니다. 그래서 요 인수봉의 가격은 이십일만 원이 되겠습니다. 자, 요 인수봉의 가격 이십일만 원입니다.
오 번은 서호반 두 촉입니다. 자, 서호반 두 촉인데요. 요 서호반은 제가 요걸 구입을 해왔습니다. 이게 이제 저렇게 서호반이 저렇게 잘 들어있더라고요. 엽성도 꽤 괜찮은 것 같고요. 그리고 굉장히 좀 두텁고 저렇게 무늬가 살짝 들어있는 아주 뒤촉이었는데 그래도 뭔가 있는 것 같아서 제가 구입을 해왔는데 아니나 다를까 원래 촉에서 아주 두터운 엽성이에요. 백올도 엄청 깊죠. 자, 요런 데서 요렇게 무늬를 물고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아, 무늬 보이시죠? 자, 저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자, 이렇게 멋진 서호반으로 터져 나왔습니다. 이제 세력을 좀 더 받으면 아주 멋진 작품이 될 수 있는 그런 어, 서호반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눈도 이렇게 아주 굵게 하나 붙어 있고요. 어, 새 뿌리도 저렇게 내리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있는데, 자, 뿌리는 그렇게 썩 좋지가 않아요. 뿌리가 좋지. 모촉이 원래 이제 이렇습니다. 뭐 타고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라, 아, 이렇게 뿌리가 별로 안 좋아서인데, 이제 신화에서도 이제, 어, 요 뿌리가 새로 요, 요거에 하나 내리고 여기 또 하나가 내리고 있는 도중이죠. 자, 요 뿌리도 내렸는데, 어, 요거는, 요것도 신화 뿌리죠. 자, 그렇게 해서, 어, 뭐 그렇게 썩 좋은 뿌리는 아니지만 나름대로 새 뿌리도 내리고 있고 해서, 어, 키우는 데는 별 지장이 없을 것 같고요. 자, 여기에, 어, 요, 요 눈이 자라면 아마 아주 좋은 무늬로 세력을 점점 받아가면서 무늬가 좋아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는 서호반입니다. 자, 요렇습니다. 자, 길이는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이 칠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 자, 그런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을 보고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아, 아주 싸게 드리겠습니다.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 번은 일월화 두 촉이 되겠습니다. 일월화입니다. 자, 일월화는 어, 세계 최고의 두화소심 중 하나이지요. 어, 짙은 녹에 거의, 어, 칠옥이라 할 수 있는, 어, 두화의 소심인 그런, 어, 어떤 난 꽃도 따라올 수 없는, 어, 전국대회 대상을 몇 번 수상을 했던 그런 멋진 일월화입니다. 아주 좋아요. 자, 그런 일월화인데, 자, 요놈은요, 어, 아주 그 자기 좋은 입장 다섯 장 반짜리에서 다시, 어, 입장 다섯 장이 지금 쏙장 한 장 나오고 있고요. 다섯 장 반짜리가 그대로, 어, 이렇게 신화로 나오고 있는 도중입니다. 자, 요런 일월화입니다. 아주 자기 좋죠. 어, 그 보통 종자 일월화 뭐 이런 거하고는 좀, 어, 격이 다른 그런 일월화입니다. 자, 뿌리는 요렇습니다. 뿌리는 요렇고 요 생장점 요렇게 살아 있고요. 이제 요렇게 돼 있어서 약간 이제 요렇게 검은 부분도 있습니다만은 충분한 치료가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자, 요게 새로 지금, 어, 뿌리가 요 하나, 내리고 있고요. 자, 요거는 눈이죠. 저 요거는 눈이고, 요거는 뿌리입니다. 요거는 눈이고, 초점이 안 잡히네. 아, 요, 요거는 위에 거는 뿌리입니다. 아래 거 요거는 촉이, 어, 눈이고요. 자, 요렇게 나오고 있는 도중입니다. 그래서, 어, 다음 촉도 몹시 기대가 되죠. 자, 이런, 어, 일월화입니다. 자, 이 일월화는요, 길이는 십사인데요. 폭이 무려 일 점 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십삼 밀리미터까지 나오는 그런 아주 상작의 일월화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입장수도 좋고요. 자, 그래서 요 일월화의 가격은 십오만 원이 되겠습니다. 요 일월화의 가격 십오만 원입니다. 칠 번은 멋진 황중투호가 되겠습니다. 자, 엽성도 아주 또 좋은데다가, 자, 요게 지금, 어, 삼 년생, 사 년생쯤 됩니다. 어, 그런, 그러니까 한 이십사, 이십삼, 이십이, 이십일 년 촉쯤 되는 것 같네요. 그런데도 이보세요. 그대로 극황식을 유지를 하고 있죠. 이야, 정말 좋습니다. 자, 이렇고요. 옆 두께 역시 엄청나게 두껍고요. 자, 이렇게 잇것도 이렇게 우리가 보통 뭐 마루졌다 그러죠. 어, 그러니까 음, 뭐, 뭐 노수가 져 있는 그런 잎 모양새, 잎끝 모양을 보이고요. 자, 잎장이 여섯 장인데 이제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요렇게 요렇게 군데군데 요렇게 이제 조금 흠다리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요 전진두촉은 아주 고가에 팔렸습니다. 그래서, 어, 요거는 종자로 제가 남겨 놓았던 건데, 요것이 다시 이제 아우 신화가 또 나왔어요. 정말 예쁘게 나왔어요. 자, 요렇게 나왔기 때문에 제가 판매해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뿌리는 원모촉 뿌리도 아주 깨끗했어요. 깨끗했고, 자, 신화 뿌리도 지금 두 개가 이제 왕성하게 나왔죠. 자, 요 신화 뿌리도 자라면서 이 신화도 자라겠죠. 이제 그렇게 자라서 내년 밤에 다시 신화를 올리고 해서 아주 멋진, 어, 작품으로 갈 디딤돌을 만들 그런, 어, 종자목 황중투호가 되겠습니다. 자, 잎장은 모두 여섯 장이고요. 자, 요것도 지금 현재 세 장이 보이고 있고요. 또 속장이 더 나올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뿌리는 아주 깨끗하고요. 자, 요런 상태인데 모촉은요, 길이가 십구에 폭이 팔, 팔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정말 아름답죠. 자, 이런 황색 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요 멋진 황중투호 요놈의 가격은 이십팔만 원입니다. 자, 이십팔만 원입니다. 자, 마지막 팔 번은 송학관 두 촉입니다. 자, 요 송학관, 송학관 잘 아시죠? 어, 아주 꽃도 황복륜으로 멋지게, 어, 피는 그런 품종이고요. 어, 잎도 아주 좋습니다. 약간 특징이 이렇게 약간 울죠. 이제 우리가 운다는 표현을 한다, 그죠? 약간 꾸불꾸불한 걸 그렇게 운다라고 그러는데 잎이 약간 우는 듯한 그런 모습의 송학관의 특징입니다.
자, 그런 송학관이고요. 요거는 어, 뒤에 두 촉입니다. 즉 어, 전진으로 두 촉은 제가 어, 판매를 했고요. 뒤로 두 촉, 즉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눈이 생기고 있는데 요거는 뭐 좀 정지를 할 듯 합니다. 어, 살짝 제가 손을 보면 어떨지를 모르겠네요. 아주 이제 어, 괜찮은 놈이고요. 눈도 이렇게 있고, 이거 말고 이걸 끌어내더라도 또 새로운 눈이 나올 겁니다. 뿌리는 이렇습니다. 뿌리는, 어, 뿌리는 여섯 가닥, 일곱 가닥 뭐 이렇게 나옵니다. 자, 나오고요. 어, 이제 여기서 마른 잎을 삭삭 조금, 어, 걷어내면 새로운 눈이 톡톡 터져 나올 거예요. 자, 요런 송학관입니다. 아주 뭐 괜찮습니다. 작도요. 뭐 앞쪽이 키가 작아서 그렇지 입장은 여섯 장이에요. 자, 뒤, 뒤에 놓으면 세 장 반이고요. 자, 요런, 어, 아주, 어, 괜찮아요. 괜찮은 송학관이에요. 그래서 모촉은 키가 십구 센티미터고요. 폭이 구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 자, 그 앞촉은요, 조금 키가 줄어들었지만 입장수가 뭐 여섯 장이나 되죠. 자, 요런 아주 괜찮은 송학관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십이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